우리나라가 IMF 구제금융을 받은 지 오늘로서 꼭 15년째입니다. 그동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외환위기를 극복하고 또 큰 폭으로 경제 성장도 해서 외국에서는 상당히 부러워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 안을 들여다보면 양극화와 성장 잠재력 소진 등 이 문제도 많습니다. IMF 구제금융 15년 역사와 앞으로의 과제를 취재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원 기자 나왔습니다. 자, 이 기자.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IMF 구제금융을 신청한 지 15년째입니다. 먼저 잠시 구제금융 신청 당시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당시 상황이 좀 어땠습니까?
네, 지금 오늘 날짜로 해서 IMF 구제금융을 받은 지 우리 이제 딱 15년이 되는 날입니다.
네.
네. 88 서울올림픽 이후 고도 성장을 해온 우리나라는 기업들이 무리한 차입을 통해서 몸집 불리기에 나서고 은행은 갚을 능력을 따지지 않고 돈을 빌려주면서 위기에 봉착했는데요. 해외여행과 사치품 소비가 당시에 급증하면서 분수에 맞지 않게 샴페인을 일찍 터뜨린 것도 이 외환 위기를 부채질했습니다.
네.
결국 1997년 11월 21일 우리나라는 이른바 경제 신탁 통치를 받아들이는 대신 구제금융을 얻어쓰는 굴욕을 경험하게 이릅니다.
네.
이후 20세기판 국채 보상으로 불렸던 금모으기 운동부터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이른바 아나바다 운동까지 국민들은 티끌 모아서 이 외환위기 극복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네.
부실기업이 대대적인 구조조정으로 눈물의 퇴직자들이 쏟아지는 그런 고통도 있었지만 결국 2년 만에 구제금융에서 조기 졸업하는 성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지난 15년의 기록이 참 새록새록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각고의 노력 끝에 지금까지 이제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았죠?
네, 그렇습니다. 나라와 기업은 구조조정을 통해서 강해졌지만 상대적으로 약자인 서민의 삶은 더 팍팍해졌습니다. 국민소득 2만 달러와 무역 1조 달러라는 기록이 보여주듯이 겉보기에 전체 경제에는 덩치가 커졌는데요. 금도 모아주고 아껴 쓰고 나눠 썼던 서민들의 삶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네.
1997년 이후 국내 10대 기업들의 총 영업이익은 15년 만인 지난해 무려 318.2%나 급증한 47조 원에 달했습니다.
네.
또 매출액은 15년 만에 6배에 가까운 625조 원으로, 또 총자산은 4.5배 늘어난 613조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네.
반면 가계 경제의 중심 역할을 하는 중산층의 비중은 크게 줄어들었는데요. 한국은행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1997년 전체 가구의 74.1%였던 중산층은 2011년 67.7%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대신 고소득층은 17.8%에서 19.9%로, 저소득층은 8.1%에서 12.4%로 늘어나는 이른바 모래시계 형태가 더 심화됐습니다.
네.
소득 불평등 정도를 보여주는 지니계수는 1997년 0.264에서 2011년 0.313으로 높아졌습니다.
네. 이 사실 그 IMF 구제금융 위기, 이거는 기업과 금융권의 이 방만한 운영으로 이제 야기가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서민들이 금도 팔고 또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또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서 살려놨는데, 이 부작용은 그대로 또 서민들에게 또 미치는 것 같습니다. 이 참 불공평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앞으로가 어떻게 이제 전개될 것인가, 이게 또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앞으로 사정도 좀 녹록치가 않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결국 성장과 분배가 잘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한데요.
네.
지금은 성장도 없고 분배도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
우리나라의 실질 경제 성장률은 외환위기 당시인 1998년 마이너스 5.7%라는 최악을 기록했다가 이듬해인 1999년에는 10.7%로 반등한 이후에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네.
그러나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최근 유로존 위기로 성장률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 앞으로의 성장 잠재력도 크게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2008년 2.3%, 2009년에 0.3% 성장에 이어서 올해도 3% 성장을 장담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네.
향후 수년간 한국 경제가 3% 이하의 저성장을 계속 이어갈 거라는 기관들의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성장이 계속되면 지금 우리 경제의 고질적인 그런 문제죠. 참 큰 문제인데, 이 가계부채나 이제 부동산 그 침체, 또 양극화 문제, 이런 문제도 상당히 좀 해결하기가 좀 어렵겠습니다.
네, 가계부채의 경우 이미 우리 경제 최대 뇌관으로 꼽힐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데요. 외환위기 때 183조 원에 불과했던 가계부채가 지난해 911조 원으로 불어났고 올해는 실질적으로 1000조 원에 달할 거라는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저성장에 기업들의 투자도 줄고 있고 소비 심리도 위축되어 있는데요. 한국은행 금융안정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민간 소비 명목 증가율은 2.5%에 그칠 전망입니다.
네.
이는 1998년 마이너스 7.1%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예. 이 IMF 극복한 지 15년이 됐지만 여전히 그 그림자는 어둡게 깔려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서민들의 생활이 참 팍팍해 보이고 있습니다. 또 언제까지 이런 것이 계속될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정부에 참 짐이 무겁겠습니다. 예, 이 점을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